자, 다음 문제입니다. 얘 똑같은 거죠? 얘는 이렇게 합성했다면 얘는 예를 들어 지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고 에프엑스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두 개를 합성한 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맞지? 표현이 다를 뿐이에요. 그치? 그러니까 뭐야? 이거 지엑스제곱 얘를 t라고 놓고 얘 범위를 여기서 따지라는 거죠. 그렇죠? 얘는 범위가 주어졌잖아. 아까랑 다르게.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인데 일일 때 최소값 일을 갖고 일과 멀리 떨어진 삼에서 최대값을 갖겠죠. 오네, 오. 그럼 요거에서 뭐 에프티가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더하기 일일 때 여기에서 이 범위를 구하라.
음,
이씨, 이 정도 돼야죠. 오케이?
음.
아, 이거 마스크 만지면 안 돼. 마스크가 삼천짜리인데. 백이, 백이. <laughs> 그래서 f prime t 하면 삼 티 티 마이너스 이니까 영과 이에서 극대극소를 갖죠.
영은 근데 포함 안 하네요.
그쵸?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생겼는데 일과 오, 그치? 일과 오에서 끊기는데 최소는 그럼 확실하게 얘죠. 이에서.
예.
그치? 에프 이는 최소야. 그럼 모른다면 일과 오도 다 해봐야 되죠, 우리가.
아,
근데 원래 그럴 필요가 없죠. 왜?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을 쓰면 되잖아요. 모르겠으면 에프 일과 에프 오를 다 구할 수 있고요. 그렇죠? 딱 봐도 에프 오가 제일 커 보이긴 하고.
네.
뭐 하라는 거야, 내가? 응? 이거 하라는 거야. 그치? 영, 이 이렇게 돼 있잖아. 맞아?
예.
그럼 일은 어딨어? 여기 있지? 그럼 여기 삼 있잖아.
예.
그럼 오는 어딨어? 여기 있겠지.
예.
당연히 에프 일보다 에프 오 훨씬 커요. 그치? 그러니까 에프 오만 구하면 된다고.
음,
오 대입하면 백이십오 마이너스 칠십오 더하기 일. 오, 일. 그럼 최대값 오, 일. 최소값 마삼.
뭐,
에서 사, 팔. 됐나요?
음, 맞지.
질문 끝?
하나 더 있는데요.
어디?
사, 사.
아, 저기 두 개나 저기 쌀 버리고. 저 자식이 소리만 내냐, 얘. 아픔 소리만 내. 어? 딸이야! 왜 마스크가 보이진 않고 이제 소리만 들려, 저씨. 아이, 씨발, 씨.
자, 여기 위에 점에서 그건 접선 중에서 기울기 최소? 이거 왜? 미분해서 기울기 최, 거기 값이 최소인데 구하면 되잖아. 점과 접, 접선과 x축 y축 둘러싸인 거예요. 음, 미분하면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제곱.
음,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엑스의 제곱, 그치? 그러니까 이엑스의 제곱 x 빼기 삼이죠. 그러니까 미분하면 이렇게 생긴 거죠.
아, 그런 거구나.
그럼 얘는 원래 함수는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그쵸?
네.
최소인데 바로 어디에요? 여기죠? 삼.
예.
그쵸? 그럼 에프 삼은 넣어봐요. 이분의
팔십일,
음, 팔십일 마이너스 어, 사 더하기 삼.
오십사,
그러면 마이너스 사십육, 사십육, 구십이, 마이너스 이분의 십일.
십일, 네.
그렇죠? 그럼 삼 마이너스 이분의 십일에서의 접선과 x축, y축. 그렇지? 그럼 f prime 삼은 어? 영이야?
예.
기울기가 최소인 접선.
음,
내가 잘못한 거 아니죠?
네. 음,
뭐, 뭐, 뭐죠? 이게 이상한 느낌은? 몇 번이었어?
x는 영보다 크다는데요.
아! 아! 자, 그럼 기울기가 최소일 때는 지금 나는 뭐냐면 기울기가 최소일 때를 구한 게 아니라 원래 함수의 최소를 구했어요. 아, 왜 이래, 왜 이래. 그쵸? 기울기가 최소일 때는 언제예요? 바로 얘잖아, 얘. 맞지?
예.
기울기가 얘잖아, 얘가 이거 기울기. 그치?
예.
얘를 구해야죠. 그치? 그럼 너 이거 자, 영과 삼을 이 대 일로 내분하면 여기 이죠?
예.
이예요. 미분해도 되고 여기 이야. 이일 때의 접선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y 마이너스 에프 이는 f prime이 x 빼기 이 이거 구하라는 거예요. 자, 에프 이는 얼마입니까? 팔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팔. 와우, 영이네. 영이고요. f prime 이는
영이, 아니, 영이래. <laughs> 마이너스, 네.
팔. 그렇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십육이에요. 그러면 십육, 이. 여기는 십육이겠네.
어?
맞잖아.
음, 네.
응. 질문 끝. 더 없어요?
네.
자, 오늘의 선생님 목표는 뭐냐? 우리가 저번에 방도부등식 했고요. 그렇죠?
네.
속도가 속도가 남았고, 그치?
아,
왜 그래? 왜, 왜 죽어가? 다대야. 몇 분이야? 잠깐 쉴까, 이거? 네가 근데 늦게 왔으니까 쉬는 게 의미가 없잖아.
아니, 예, 그래서 해요.
어. 속도가 속도 뭐 금방 끝나니까 말하는 게. 지금 더 찍어야 되니까. 그치?
속도가 속도만 해요?
자, 그러니까 속도가 속도하면 미분 끝나고. 그건 아니지. 너 왜 이래? 이씨. 얘 아무리 모의고사가 사월 이일이라는 뇌피셜이 떴어도, 어?
와! <laughs>
<laughs> 나만 힘들어. 니네, 난 이제 저녁이면 수업했는데 낮부터 계속 수업하고 있잖아. <laughs> 이게 뭐냐고!
솔직히 이 정도면은 수능 한 달 미뤄줘야 돼.
몰라요. 니네 맘대로 해요. <laughs> 나보고 뭐라 하지 말고. 그래서 내가 지금, 지금 우리가 안 한 게 뭐냐면 연속 안 했고요. 맞죠? 기억나요?
아,
함수의 극한은 그렇게 조금 조금씩 해서 끝냈고 연속 안 했고.
예, 예.
그치? 근데 시간이 있으니까 연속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근데 연속을 지금 봐봐. 이제 속도가 속도만 하면 시간이 온 볼게 없잖아. 그럼 여기서 이제 적분을 나가느냐, 연속을 갔다 가느냐에 이제 기로에 서 있는 거죠.
음, 근데 둘 다 쉬운데.
둘 다 쉬, 싫은 데가 아니고 쉬운 데죠? <laughs> 싫은 데가 아니죠? 쉬운 데죠? 나로서는 고민했는데 너는, 너의 선택은?
어...
적분 나가요.
네, 좋아요.
적분까지 끝내고 연속해요 그러면. 자, 우선 속도가 속도. 자, 이거 뭐 말할 거 뭐 많지 않죠. 우리가 변화율 얘기하고 변화율은 점점 수능에서 이제 빠져나가고 있긴 한데요. 그렇죠? 속도가 속도가 뭔지만 얘기하면 되죠. 적분 쪽이 어렵지 여긴 쉽잖아. 자, 위치나 거리가 있다면, 그치?
어,
얘는 한번 미분하면 속도, 한 번 더 미분하면
아이, 아, 가속도.
어, 이거였잖아요. 기억나요? 왜 그랬냐면 우리가 그거지. 자, 우리가 원래 미분이 뭐였어요? 미분이 이렇게 점이 있었을 때 미분이 뭐였어? 델타 x분의 델타 y가 있었다면 점이 두 개가 있어서 평균 변화율이 두 점의 기울기고, 맞지?
네,
이게 델타 x가 영으로 가면 그게 뭐였어요? 이 점에서 미분계수였죠.
네.
기억나?
근데 봐봐. 델타 x, 델타 y를 우리가 x를 t로 바꾸고 y를 x로 바꿔. 즉 여기를 시간으로 바꾸고 여기를 거리로 바꾸면, 자, 시간분의 거리가 뭐예요? 속도잖아요.
네.
그치? 그러니까 맨 처음에 평균 변화를 얘는 축을 시간과 거리로 바꾸면 시간분의 거리랑 속도가 되는 거예요.
음,
즉 평균 속도가 되겠죠. 두 점에서의 평균 속도. 그럼 한 점에서의 미분계수는 한 점에서의 속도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한번 미분하면 속도가 되는 거예요.
음, 네.
이해돼? 대신 시간이 t축, x가 t축으로 y가 거리로 바뀌면서 시간분의 거리가 결국 단위 시간분의 단위의 단위 시간분에 얼만큼 거리를 갔느냐, 시간분의 거리 속도 맞잖아요. 그렇죠? 그게 평균 속도냐, 한 점에서의 미분계수, 한 점에서의 속도냐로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느낌 어떻게 이해하라고 했어요?
음,
디티 디엑스 이렇게 이해하라고 했지. 우리가 델타 t가 점점 쪼개지면 디티라고 생각하고 델타 x를 쪼개면 디엑스라고 생각해서 얘가 바로 뭐?
음,
얘가 바로 속도. 오케이? 그럼 가속도는 속도가 얼만큼 변하는 거잖아요. 가속도는. 가속도는 속도가 얼만큼 변화하느냐. 어? 단위 시간분에 속도가 얼만큼 변하니까 디티 디브이. 즉 V가 얘잖아. 그치? V가 얘가 뭐예요? X를 t로 미분하면 F prime t잖아요. X를 에프티라고 했을 때. 그럼 얘는 V를 한 번 더 미분한 거다. 얘를 두 번 미분한 거다. 이렇게 했었죠.
네.
이과적 개념으로는 이렇게 했었죠. D, 여기 디티 디엑스 미분 어떻게 했어? 디티를 두 번 하고, 맞지? D제곱에서 이런 느낌으로 했었잖아요. 다대야! 아니 얘가 이렇게 써도 되겠지. 한 번 더 쓰고 싶으면 V를 미분한 거니까 V prime T고 V를 F prime T니까 한 번 더 미분했으니까 에프 투 prime T다. 이런 식으로.
음, 네.
오케이? 뭐 이게 아 쌤! 당최 뭔 말이요? 라면 그냥 한 번 미분하면 속도, 위치나 거리를 두 번 미분하면 가속도다.
외워요. <laughs>
알았어요? 미분한다는 건 얼마큼 수, 얼마큼 시간 얼마큼 변했냐고. 그쵸? 어, 그러니까 이게 속도가 된다. 속도가 얼마큼 변화했는지가 가속도니까 서로 미분한 관계다. 요것만 알면 다 풀 수 있잖아요.
어,
그쵸? 자, 요걸로
아, 일곱 개네요.
육 번 빼면 다 할 수 있네. 요것만 가지고.
아, <laughs>
자, 높이. 자, 뭐 어디에서 뭘 하던 간에 어, 자, 어, 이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에 수직으로 올려서 t초의 높이가 x는 이십오 더하기 이십 티 마이너스 오 티 제곱 일 때 일 번 최고 높이 와 그때까지 걸린 시간. 이 번 지면에 떨어지는 순간의 속도. 삼 번 땅에 떨어질 때까지 움직임 거리. 이거 완전히 물리죠?
아,
자, 이게 물리 문제다 보니까 좀 물리죠, 이제. 아, 미안해요. <laughs> 배째, 너 지가 끝까지 하면 배째, 퉁!
아, 아,
그리고 피자 한 거 또 퉁!
아, 아,
난 상관없어. <laughs> 자, 야, 최고 높이면 이거 어떻게, 최고 높이일 때 특징이 뭐예요? 최고 높이의 특징. 쭉 가다가 멈춤! 내려오죠.
예.
뭐가 멈추면 뭐가 영이죠?
속도
그렇죠. 그럼 높이란 게 일종의 거리이기 때문에 얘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겠죠. 미분하면 바로
이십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t. 즉, 최고 높이일 때 t는 바로 이인 거고, 그치?
이.
그럼 이일 때의 높이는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된다는 거죠. 이십오 더하기 사십 마이너스 이십. 사, 오? 오케이?
네.
두 번째, 지면에 떨어지는 순간. 야, 지면에 떨어진다는 건 뭐가 영이라는 거야, 또?
음, 속도.
야, 웃기고 있는데, 겁나 빠를 텐데.
아, 노노노노노노, 머리, 머리, 머리.
어, 어, 지면에 딱 떨어지는데, 오, 살짝. <laughs> 자, 위, 위치가 영인 거죠, 영. 그치? 자, 얘가 영이면 오로 나누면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오는 영이니까 인수분해가 되죠.
예. 네.
t 마이너스 오, t 플러스 일이 영이니까 과거로 갈 수는 없으니까 t는 오예요. 오. 그럼 오에서의 속도. 그럼 얼마야? 이십 빼기 오십이니까 마이너스 삼십. 속도는 벡터이기 때문에 방향이 있죠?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음수 맞아요.
아, 예.
속력하고 속도가 차이 뭐예요?
속력은, 임, 그, 네.
뭐 말을 하라고 아직 안 쓰잖아.
<laughs>
속도의 절대값.
아, 예,
오케이? 속력이 마이너스 팔이면 속도는 팔이에요. 오케이?
예.
음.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 속력이 속도가 어? 마이너스 팔인 것과 삼인 게 있으면 속도는 얘가 크죠? 속력은 음, 얘가 크죠?
팔,
음, 절대값을 의미하는 거니까. 자, 땅에 떨어질 때까지 움직임 거리래요. 그렇죠? 얘가 현재 음? 이십오 미터에서 맞지? 올라갔다가 이렇게 얘를 말하는 거죠.
예,
맞죠? 최고 높이가 사십오였다며. 그러면 이십 미터 갔다가, 그치? 맞아요?
네.
근데 사십오였다며. 뭐 구할 필요도 없겠지. 여기 사십오라며. 그럼 사십오에다 이십 도에서 육십오겠죠.
오,
됐나?
예.
몇 분이지? 어, 끊어야 돼. 십오 분이요.